그렇다면 대홍수를 피하기 위한 노아의 방주도 있는 것일까? 있다면 어디에 있는 것일까? 노아의 방주가 있었다면 어디에 있었는지 추정할 수 있는 그 한 가지 단서는 바로 성경 속에 있다. 성경의 창세기 팔 장 사 절에는 그리하여 일곱째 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 위에 내려앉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즉 노아의 방주가 아라랏산에 있다고 그 장소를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성경 속에 등장하는 아라랏산과 같은 지명의 산이 현재도 남아있다. 그곳은 바로 터키의 아라랏산이다. 터키의 아라랏산은 그 지방말로 쿠이누라고 불리기도 했는데, 이는 노아의 산이라는 뜻이며 오랫동안 신성시 되어 온 곳인데다가 현재 이곳 동네 이름들은 지난 수천 년간 노아와 노아의 자손들의 이름을 사용하고 있다고 한다. 뿐만 아니라 이 아라랏산에는 바다에서만 볼 수 있는 어패류의 화석과 소금 등 대홍수가 있었음을 증명하는 흔적들이 발견되기도 했다. 천구백십육 년 여름, 러시아 제삼 코커서스 항공 공병대 로스코비카 중위는 새 비행기를 시험하느라 터키의 동부 지역과 아르메니아 지역 사이에 있는 아라랏산 근처를 비행하고 있었다. 그런데
What is that?
중위는 비행 도중 산 정상에 있는 호수에서 놀라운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바로 거대한 배였다. 로스코비카 중위의 보고를 받은 러시아의 황제 니콜라이 이 세는 탐험대를 보내 직접 확인하게 했는데, 탐험대 역시 로스코비카 중위가 배를 발견했던 장소에서 빙하 속에 묻힌 거대한 배를 발견한다. 그 배는 백이십 미터가 넘는 길이었고 배 안에는 높이 오 미터 정도의 칸막이가 몇백 개나 있었다. 어떤 방은 아주 크고 천장이 높았으며 어떤 방은 바구니가 겹겹이 줄지어 있기도 했다. 탐험대원들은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 배가 바로 노아의 방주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천구백오십오 년 노아의 방주를 찾아 아라랏산을 찾아온 프랑스의 폭파 전문가인 페르낭 나바라와 그의 아들 라파엘이 산정상의 빙하 속에서 방주의 파편으로 여겨지는 나무 조각을 발견한 것이다. 그들의 발견 과정은 고스란히 실제 영상으로 남겨져 공개됐는데, 이렇게 되자 그들이 발견한 것이 실제 노아의 방주 파편인지에 대한 여부에 관심이 모아졌다.
그리고 얼마 후 발견된 나무 조각의 생성연대를 분석했는데 놀랍게도 약 오천 년 전의 것으로 밝혀졌다. 이것은 노아의 방주가 만들어졌을 것으로 추정되는 시기와 일치하는 것이었다. 그 후 터키의 아라랏산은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다. 수많은 탐사대원들이 아라랏산을 찾게 되었으며 이천구 년 시월 홍콩에 위치한 기독교 영화 제작사 및 터키의 과학자들로 구성된 탐사대가 터키의 아라랏산 탐사를 시작하게 된다.
Guys, look over there!
그들이 아라랏산 해발 사천 미터 지점에서 발견한 것은 거대한 목재 구조물이었는데 눈과 화산재 아래에 묻혀 있었던 이 목재 구조물을 이란에서 탄소연대 측정을 한 결과 기원전 이천팔백 년의 것으로 확인됐다. 탐사팀은 이 측정 결과를 근거로 이 목재 구조물이 노아의 방주로 추정된다고 공식 발표하기에 이른다.
자, 영상을 어, 보셨으니까 이제 대충 이해하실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어, 올라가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아라랏산인데 입구를 발견하고 그 안에 들어가서 사진을 찍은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가지고 나온 것들을 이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의 방주를 발견했다라고 홍콩에서 발표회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노아가, 노아 방주가 발견된 것 외에도 실제 온 세상이 덮이는 홍수 심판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여러 가지로 알 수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랜드 캐년입니다. 이 그랜드 캐년은 어, 길이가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되고요. 넓이가 가까운 곳은 육 킬로미터, 좀 먼 곳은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넓이가. 별로 안 놀라시네요. 강 넓이 삼십 킬로미터짜리 보셨어요? 예, 협곡입니다. 평균 깊이가 천육백 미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은 강이 요만큼 흐르는데, 콜로라도 강이 흐르거든요. 지금은 강이 요만큼 흐르는데 강폭은 이만큼이라는 거예요. 그럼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이만큼 흘렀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지금 강은 요만큼 흐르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그랜드 캐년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그랜드 캐년의 특징이 뭐냐 하면 지층입니다. 이 지층이 삼백오십 킬로미터라고 말씀을 드렸죠. 길이가. 사람은 안 보셔도 되고요. 요게 이제 지층인데요. 지층이 일자예요. 삼백오십 킬로미터가 일자입니다. 일자. 그러면 한순간에 생겼다는 얘기죠. 짧은 시간에. 긴 시간에 생겼으면 울퉁불퉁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되는 그 거리가요, 일자입니다. 지층 자체가 일자예요. 쫙 평평하게.
그리고 지금 여기 콜로라도 강이거든요. 근데 강폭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강은 요만큼밖에 안 흐르는데 폭은 엄청나게 크게 갖고 있거든요. 자, 그런가 하면 이 그 지층의 모양을 통해서 어, 홍수가 있었다. 그런데 홍수가 물러갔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데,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채워져 있는 물을 빼시는 방법을 산이 올라가고 골짜기가 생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즉, 온 세상에 덮인 물을 지형의 변화를 가져옴으로 물을 뺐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 지형의 변화가 곳곳에서 보입니다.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이 지층이 같은 지층인데 들려 올라가 있죠. 여기 이제 어, 로키 산맥인데요. 자, 이것도 이제 들려졌죠. 지층이. 여기는 잘려졌습니다. 여기 이렇게 휘어졌죠. 이 휘어진 지층을 습곡이라고 말하는데 지금은 습곡이 안 만들어집니다. 왜요? 지금은 이미 굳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굳어진 상태를 틀면 깨져 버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휘어진 지층이 만들어지려면 그 당시에 땅이 부드러웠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모양으로 틀어지든 그 모양을 갖출 수 있는 부드러운 상태였다는 얘기예요. 온 세상에 물이 덮여야만 가능한 겁니다, 이게. 그리고 영국 등반대가 밝힌 에베레스트 정상 부분의 진실. 에베레스트 정상에서 발견된 암모나이트예요. 바닷속에 있는. 산꼭대기에서. 자, 안데스 산맥에서 조개화석이 나오고요. 이건 이집트에서 찍어온 건데요. 바위에 조개가 박혀 있어요. 이런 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마이산이죠. 말 귀처럼 생겼다 그래서 마이산인데 이 마이산에서 발견된 물고기 화석입니다. 자, 여기 마이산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두 봉우리의 정상에서 발견되는 조개 껍데기들은 이곳이 먼 옛날 바다 밑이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으로 한순간 솟아올랐을 마이산의 형성 과정이 눈에 보일 듯 생생하다. 그럼 마이산은 어떻게 된 거죠? 바다가 산이 된 거예요. 이런 지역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 잘 보시면 물에 의해서 깎인 것을 보이거든요. 바람에 의해서 깎인 것과 물에 의해서 깎인 것이 다릅니다. 예, 물에 의해서 깎인 흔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시편 백사 장을 보겠습니다.
시편 백사 장 육 절. 옷으로 덮음같이 땅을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에 섰더니 주의 견책을 인하여 도망하며 주의 우레소리를 인하여 빨리 가서 주의 정하신 처소에 이르렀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하나님이 온 세상에 덮었던 물을 빼시는 방법으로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다. 융기입니다. 지층의 변화죠. 그것으로 물을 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흔적을 곳곳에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화석입니다. 화석. 온 세상에 물이 덮인 흔적을 설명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화석인데, 화석은 오랜 시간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자, 이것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미국 유타주에 있었던 홍수 사건 때입니다. 홍수가 있었는데 차가 진흙에 박혀버렸어요. 이해되셔요? 홍수인데 홍수가 끝나고 나니까 차가 진흙 속에 박혀 있는 거예요. 요 차를 화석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요 차를, 화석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갖가지 화석, 대홍수 입증 칠십오 퍼센트가 퇴적암이래요. 퇴적암이라고 하는 건, 자, 이렇게 홍수가 있으면 이런 진흙들, 뻘흙들 같은 게 쌓이죠. 요게 오랜 시간 지나가면 퇴적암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구상의 칠십오 퍼센트가 퇴적암이 되려면 온 지구상에 물이 덮여야지 가능한 거다, 그 얘기예요. 자, 아까도 보셨죠? 바위에 조개, 조개가 박혀 있는 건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게 다 조개들이거든요. 예. 근데 바위에 박혀 있는 거예요. 집단으로 뼈들이 묻혀 있습니다. 미국의 네브라스카라고 하는 지역은요, 수많은 다양한 동물들이 한 자리에 묻혀 있어요. 예. 화석 무덤이라고 불리우는 지역이거든요. 한 곳에 이렇게 묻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놀라운 것은 요게 심장이거든요. 공룡의 심장입니다. 심장이 화석되려면 기간이 짧아야 돼요? 길어야 돼요? 짧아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화석 그럼 뼈가 나오죠. 예. 이게요, 심장이 화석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건 이태리에서 발견된 건데요. 아주 보존 상태가 좋은 공룡이거든요. 그런데 내장이 그대로 화석이 됐어요. 얼마나 빠른 시간이면. 자, 시베리아 동토에서 냉동된 상태로 새끼 매머드가 있었는데 캐내고 있는 거예요. 불고기를 해먹을 정도로 신선했답니다. 얼음 속에 갇혀 있었으니까요. 자, 이 물고기 모양을 봐보세요. 자연스럽죠? 순간에 일어난 거예요. 짧은 시간에. 그러니까 식사 중에 화석되기도 하는 거예요.
이 작은 물고기가 큰 물고기 입속에 있죠. 얼마나 빠른 시간인지 아시겠죠? 이런 화석들은 많아요. 여기 작은 물고기가 입속에 있는데 화석됐잖아요. 자, 이것은 미국 캔사스주에 있는 건데요. 뱃속에 소화되지 않은 또 다른 물고기가 있어요. 화석이 됐는데. 자, 이 새우죠. 지금 새우하고 모양 똑같지 않습니까? 예. 많은 화석들, 이 화석들을 통해서 이 지구상에 온 세계가 덮이는 홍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염호들 있죠. 소, 소금을 함유하고 있는 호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볼리비아라고 하는 나라에 있는 우유니 소금 사막인데요. 이 볼리비아라고 하는 나라에 소금 사막이 있습니다. 우유니라고 하는 지역인데 이게 해발 삼천사백 미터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소금의 두께가 일 미터에서 최대 백이십 미터까지입니다. 소금 두께가 백이십 미터예요. 안 놀라시네? 엄청 놀랄 얘기인데. 소금 백이십 미터짜리 보셨습니까? 예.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여기에서 산호화석이 발견됩니다. 해발 삼천사백 미터인데 해발 삼천사백 미터 위에 백이십 미터의 소금 사막이 있다는 것도 이해할 수 없는 문제인데 거기에 산호 화석이 있어요. 산호는 어디에 있죠? 바닷속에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이 우유니 소금 사막이 있는 지역은 바다였는데 들려 올려졌다는 얘기죠. 성경의 말씀이 사실이라고 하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 예.